와이더플래닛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 와이더플래닛은 2023년 12월 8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29.88% 상승한 4,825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11월 8일 대비 약 51.02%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2월 9일 1,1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10월 20일 2,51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2월 9일 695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12월 28일 2,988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와이더플래닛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6.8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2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7,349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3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3년 12월 7일 가장 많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3년 11월 22일 가장 많은 1,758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62%에서 약 0.86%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5월 24일 약 2.12%, 최저 지분율은 2023년 3월 2일 약 0.05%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282억 원이며
2015년 221억 대비 약 27.56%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51억 원으로
2015년 8억 대비 약 마이너스 709.76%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8.05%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61억 원으로
2015년 9억 대비 약 마이너스 1780.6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57.24%입니다. 와이더플래닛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2.06배이며 지난 2021년 마이너스 16.05배에 비해 약 87.17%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10.99배이며 지난 2021년 4.98배에 비해 약 120.61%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37.24%, ROE는 마이너스 533.97%입니다.
와이더플래닛의 시가총액은 333억 3,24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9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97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156위입니다.
매출액은 282억 8,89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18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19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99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1억 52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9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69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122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61억 9,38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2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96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142위입니다. 지난 2년간 와이더플래닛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7월 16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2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